국가 살림살이를 주식회사 형태로 줄이고 줄이고 줄여서 국민들 주주들 5천만 명한테 월 한 사람당 150만 원씩, 부부 300만 원. 그 여러분들이 전부 중산층이 돼야 안 돼. 그러니까 국가혁명당은 중산주의를 실천한다. 알겠죠? 대한민국에 사는 자는 무슨 일을 저지를 때는 국가를 먼저 생각하고, 한 가정에서 태어난 자는 부모를 먼저 생각해서 모든 일을 하면은 차질이 없어요. 알겠죠? 명심해야 됩니다. 정치는 뭐냐? 정치는 국민에 대한 설득력. 국민을 설득할 수 있는 능력이 없는 자는 정치에 나오면 안 돼. 과거에 총리를 했다, 뭐 장관을 했다, 국회의원을 했다, 이거 대통령감이 아니야? 뭐가 대통령감이냐? 국민을 완전하게 설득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돼. 뭐 과거에 내가 뭐 대법관을 했다, 뭘 했다, 그러니 내 대통령 해다고 그런 사람 앉혀놓으면은 빛 좋은 개살구가 돼버려요. 알겠습니까?
동방의 동물 세계 제일 대한민국 만들어보자. 세계통일 이룩하고 신명나게 살아보자. 우주에너지 더경영 강영 손주부 땡겨 땡겨 땡겨. 허경영을 땡겨봅시다. 유튜브를 땡겨봅시다.
허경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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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경영.
허경영, 허경영 홍보하러 떠납니다. 동해안으로 떠납니다.
허경영! 실줄 날실을 엮어서 황제님 옷을 지어드리러 떠납니다. 허경영!
허경영!
허경영, 동해안 홍보 떠납니다.
허경영! 오케이. 허경영!
허경영! <laughs> 동해로 떠납니다.
<laughs> 떠납니다. 감사합니다. 이따 또 뵙겠습니다.
허경영.